네. 아, 안녕하세요, 정은지 씨. 아, 네. 네, 아, 예, 좋습니다. 간단한 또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오신 또 찾아주신 여러분들 정은지 씨 보고 싶어서 다들 오셨거든요.
아, 네.
그러니까 오늘 또 오신 여러분들께, 우리 팬 여러분들께 또 인사 말씀 간단하게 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.
네. 네. 네, 안녕하세요. 이번에 M LIMITED 광고 모델을 맡게 된 에이핑크 은지입니다. 반갑습니다.
자, 우리나라 최고의 브랜드는 어떤 브랜드죠?
엠리밋이죠.
그렇죠, 엠리밋이죠. 여러분들 노스페이스 가지 마세요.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엠리밋 많이 사랑해 주실 거죠? 정은지 씨가 이번에 새로운 모델로 된 엠리밋 많이 사랑해 주실 거죠? 네, 감사합니다. 그러면 우리 정은지 씨 또 포토타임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포토타임. 네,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우리 정은지 씨 이쁘죠? 네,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바로 우리 사인회 진행을 할 예정인데요. 자, 여러분 이제 잠시만요. 자, 우리 참석하신 분들은요, 우리 소지하신 행운권 번호 순서대로요. 행운권. 자, 행운의 주인공.
자, 그럼 뽑겠습니다. 네. 네, 첫 번째로는 37번.
네, 37번. 자, 우리 37번 우리 참가자 여러분.
아, 축하드립니다.
아, 네, 축하드립니다. 우리 저분께는 또 배낭을 저희가 상품으로 선물을 드립니다. 네, 잠시 나오십시오. 나오세요.
네, 그럼 다음 번호 뽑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두 번째 상품은요. 자, 우리 정은 씨가 입고 계시는 셔츠입니다. 셔츠.
7, 3개. 네, 넘버 23번.
네, 나오세요. 축하드립니다. 네.
축하드립니다. 마지막으로,
자, 마지막으로는 우리 정은지 씨가 입고 계시는 또 자켓 선물로 드립니다. 자, 마지막 선물의 주인공은요?
네, 마지막 분은 66번.
네, 66번 참가자.
축하드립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 네. 자, 우리 세 분은요, 우리 잠시 후 또 6층으로 우리 정은지 씨와 함께 또 우리 엠리밋 매장으로 올라가셔서 우리 상품을 수령하시도록 하실 겁니다. 자, 우리
네, 오늘 이렇게 공개적인 자리에서 처음으로 인사를 드렸는데요. 앞으로 엠리밋 많이 사랑해주시고 또 에이핑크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곧 나올 저희 지금 드라마 촬영하고 있거든요. 트로트 연애도 많이 사랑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. 아, 우리 정은지 씨 오늘 이렇게 많은 또 팬들이 보이니까 좀 기분 좋죠.
아, 너무 좋죠. 너무 감사해요.
아, 우리 정은지 씨만 사랑하는 사람 한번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. 아유, 감사합니다. 좋습니다. 우리 잠시 후 또 같이 6층으로 올라가셔서 우리 상품 수령하시도록 하겠고요. 우리 정은지 씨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자, 우리 엠님이 또 많이 사랑해 주시고.